안녕하세요, 없대연봉입니다. 와, 이게 지금 몇 년 만이에요. 거의 한 2년 만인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너무 일이 바쁘기도 하고 유튜브 신경 쓸 겨를도 없었어요. 또 선배님께서 요즘에 왜 유튜브 업데이트를 안 하냐, 이번 주에 꼭 하나 업데이트 하도록 하셔가지고 제가 알겠습니다 하고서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 겁니다. 특공무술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사실은 특전사 입대하기 전에 특공무술 유단자였어요. 지금은 몸이 많이 굳어가지고 낙법 이런 거 할 생각도 못하는데 옛날에는 진짜 막 이렇게 날아다녔죠. 사회 특공무술과 특전사 특공무술은 완전히 달라요. 특공무술을 비롯해서 결국에 사회에서 배우는 모든 무술이나 어떤 스포츠들은 상대방을 죽이기 위해서 배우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군대 특공무술은 1차적인 목표가 상대방을 죽이는 거예요. 그게 이제 사회와 군대 특공무술의 차이점이었던 것 같아요. 동작들이 많이 달라요. 예를 들어서 사회에서는 상대방을 이제 타격하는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냥 제압하는 동작들이 많았다면 군대 특공무술은 일격에 상대방을 죽일 수 있는 그런 동작들이 많았죠. 예를 들면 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실 인간의 그 급소는 되게 많이 있거든요. 한 대 잘못 맞으면 즉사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급소예요. 예를 들자면 이런데, 아니면은 뭐 이런데, 이런 데가 아니라 다 급소에 해당되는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실제 스포츠나 무술 이런 부분들을 타격하는 거를 법으로 금지되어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이런 제한들이 많아요. 하지만 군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상대방과 어떤 나의 무술 실력을 겨루기 위한 게 아니라 상대방을 죽이려고 하게 되기 때문에 최대한 나의 체력과 어떤 행동을 최소화하면서 상대방을 제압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뭐 목을 꺾는다던가, 또 여기 <laughs> 급소잖아요. 이런 데를 저격한다거나 하는 그런 행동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끼리 연습할 때도 상당한 주의를 요구했습니다. 실제로 제가 군생활하는 4년 동안 특공무술의 어떤 교리가 바뀐 게 한 3번 정도였던 것 같아요. 과거의 것들이 과연 실전성이 있느냐라는 것들을 항상 이렇게 의문을 가졌었고, 특공무술 교관님들이 각 여단에서 모여가지고 이거는 실전성이 있다, 더 새로운 방법들이 더 괜찮을 것 같다, 이런 것들을 이제 연구해가지고 교범들을 계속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바뀐 교범들을 가지고 다시 각 여단으로 이제 오셔가지고 지금부터 특공무술은 이런 식으로 할 것이다 라고 이제 새로운 방법으로 교육들을 하곤 했죠. 제가 막 입대했을 때만 해도 살짝 보여주기식 특공무술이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2년차? 3년차 정도 됐을 때부터 실전성이 많이 가미된 그런 무술들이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특공무술 시간에 서약서를 썼었습니다. 서약서에는 무슨 내용이 들어있냐? 지금 이 시간에는 교관의 말에 절대 복종할 것. 왜냐면 딴 생각을 하고 있다가 실수를 하게 되면 나의 전우와 연습을 하는 거잖아요. 상대방 또는 내가 집중을 안 하고 있다가 급소를 맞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우리는 지금 전투화를 신고 있거든요. 일반 발차기로도 맞으면 아픈데 전투화를 신고 있으면 일단 공격력이 상승됩니다.
그걸로 급소를 맞아봐요. 여기서 발생되는 피해는 각자가 책임진다 이라는 그런 식의 문구들이 들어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특전사뿐만 아니라 군대는 나의 어떤 육체적인 기술이 사용될 정도로 적과 근접하게 될 일이 별로 없어요. 대부분 다 원거리에서 총으로 대부분 상대방을 죽이거나 내가 죽거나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죠. 하지만 마주칠 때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 순간에 약간의 나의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특공무술은 필요했던 것 같아요. 요즘에 또라이들 많잖아요. 최근에도 막 무슨 아파트 주민을 뭐 일본도로 살해한다거나 치마 살해, 피해 이런 것들이 요즘에 되게 많은데, 뭐 그런 순간이 나에게도 없을 거라고 보장은 못 하잖아요. 군대에서 배웠던 무술들. 사실 지금은 제가 몸이 너무 <laughs> 안 좋아져서 몸도 둔해졌고 날렵함은 나오지 않겠지만, 그래도 아무것도 배우지 않은 그냥 일반인에 비하면 그래도 기본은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은 살고 봐야죠. 뭐 우리나라 법이 좀 그렇잖아요. 정당방위로 반격을 했는데 뭐 가해자가 된다거나 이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일단은 내가 살아야 내가 뭐 가해자가 되든 뭐 하지. 내가 죽고 나면 그게 무슨 소용이에요. 일단 내가 살고 봐야 하지 않을까. 뭐 굳이 진짜 실전적인 무술을 배우자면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복싱, 레슬링 이런 게 더 실전적이고 치명적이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일상생활에서 내가 정당방위를 위해 복싱을 배울 정도면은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일단은 군대에서는 복싱과 레슬링이라는 종목을 배우지 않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배우는 특공무술, 그리고 한때 뭐 제가 현역일 때는 배우지 않았었는데 이제 크라브마가 칼 다 같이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건 이제 저 전역하고 나서 도입된 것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있다가 없다가 그래요. 지금은 또 어떤 무술들을 배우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배우는 게 군생활 할 때 현역으로서는 당연히 중요한 거고, 전역을 해서도 뭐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면 충분히 나의 몸과 나의 가족을 지킬 수 있는 기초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